선우의 미팅 카페 커플닷넷에서 여성 약사 두 분과 만남을 가질 남성 두 분의 신청을 기다립니다. 이분들은 약학대학 동기이고요. 대형 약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나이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. 두 분 모두 싱글이라서 서로 지인 소개도 해주곤 했는데 이제는 직접 찾아보자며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. 전문직 여성들이니 능력이 좋은 건 잘 아시죠? 결혼 준비 잘 된 유능한 남성분들은 두 분이 팀을 만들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신청하신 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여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연락을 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십만 원이고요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